마라미니.
마라미니, here we go. Here we go. 마라미니. 마라미니.
마라미니.
마라미니. 오, 빵!
이럴 수가 있구나.
자, 오늘 똥손 of 똥손.
자, 이번 주에 오월 십팔일 뉴저지 박람회가 있습니다. 엑스포 회원분들끼리 만나서 미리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작업은 어, 더블트리 호텔에 사인을 다는 현수막을 다는 작업입니다. 근데 날씨가 오늘 엄청 지금 아침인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현수막을 다는데 좀 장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 가이드라인 챙기고 또 사다리도 필요할 수 있으니까 사다리도 챙겨볼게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짐을 챙겨보겠습니다. 와, 지금 부동산으로 가고 있는 길인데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요즘 장난 아니네요. 저는 이제 부동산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피스는 항상 조용해서 오늘도 더빙으로 가겠습니다. 저희 회사에는 두 켄이 있습니다. 켄 초이와 켄 강. 켄 강이라는 친구는 저와 나이도 똑같고요. 그래서 지금 편집하는 시점으로서는 말을 놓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뭐 일 좀 하려고 그러면 배가 고프네요. 어디 가서 뭘 먹을까?
I have like a picture.
자, 우리 내일 할 거 빨리 한번 짚어보고요. 요거를 끝나고 어, 우리 저 테이블 배너 붙이는 거를 좀 남자분들하고 또 다 같이 조금 도와주셔갖고 해놓고, 어, 책상이 테이블이 생각보다 가벼워가지고 옮기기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괜찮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좀 붙여놓으면은 내일 셋업 하는데도 시간도 줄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맨 첫 페이지 보시면 타임 스케줄 전체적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제, 내일 제 생각에 한 여덟 시에 모여도 될 것 같아요. 남자분들.
여기가 커피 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테이블 셋업 하면서 앞에서
도착했습니다. 더블트리 호텔에. 지금 이제 여덟 시까지 모이기로 했고요. 어, 쇼는 열 시에 시작인데 준비를 다 못한 게 있어서 저희 회원들끼리는 이제 두 시간 일찍 만나기로 했습니다. 와, 근데 오늘 비 온다고 일기예보가 있는데 날씨 진짜 좋네요. 아침에. 장난 아닙니다. 기분 너무 좋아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세미나 룸에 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세미나 팀이거든요. 따로 예전 카메라 소니 지브이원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세미나가 많은데 그걸 한번 다 찍어보려고요.
저 사진은 누가 찍어요? 그 켄이 찍는 거야?
비디오 찍고요. 저희 홍보 씨랑
자, 오신 분들은 이쪽 안으로 좀 들어가 주시겠습니까? 이쪽 안으로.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희 이천이십사 년 뉴저지 어, 부동산 박람회 엑스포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어, 한인 부동산협회 어, 제이 회 엑스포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저는 뉴저지 한인 부동산협회 홍보 부회장을 맡고 있는 미셸 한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행사는 뉴저지 부동산 시장의 최신 동향과 미래를 탐색하는 소중한 자리이며 여러분의 참여로 많은 인사이트와 정보를 공유하고 발전의 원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희 행사에는 아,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한인 리더들과 한인 정치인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를 어, 빛내주시라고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어, 특별한 귀빈들을 여러분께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어, 앵글우드 클리프 박명근 시장님 다리가 불편하신데도 아, 저희 행사에 참여해 주셔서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팰리사이드 파크 폴킴 시장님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펠리, 특별히 <laughs> 팰리사이드 파크에서는 우리 의원님들이 모두 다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어, 우리 스테파니 장로님, 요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어, 이상희 의원님. 아, 오시는 길이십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석잔민 의원님, 네, 환영합니다. 아, 우리 원유공 크리스티나 윤 의원님이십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펠팍은 확실히 <laughs> 우리 한인 인구가 오십 퍼센트가 넘다 보니까 우리 그 한인 의원님들하고 시장님들하고 다 와주셨는데 아, 정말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뉴욕 뉴저지 한인 단체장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뉴저지 한인회 이대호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우리 뉴저지 어, 옥타 황선영 회장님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재미부동산협회 제이윤 회장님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뉴욕 청, 총영사관에서 임수용 영사님 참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정 변호사님 조금만 더 좀 더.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후!
세미나실로 어, 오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몇 개, 몇 가지만 알려드리고 싶은 게
콜츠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돌림판 갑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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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자, 뭐 나올까요? 강아지 브러쉬. 다행히 이 집에 강아지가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식사하셨어요?
아직 못했어요. 손님, 내가 초대한 손님들이 와 계셔가지고.
김밥 어디 있어요?
응? 김밥 여기 있어.
아,
네, 혹시 방문객 중에 명숙초이님 계십니까?
박 변호사님! 여기 김밥.
명숙초이.
여기 아들이, 박진홍 변호사님 아들이래요.
아, 예.
휴대전화 네 자리 팔일공오 번
얼렁얼렁 하나씩 챙기세요. 여기 다 챙기셨죠? 네, 아들이에요.
오셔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안에서 아, 지금 먹으려고.
김밥 먹었어요?
네, 좋습니다. 간다, 간다, 간다. 자, 네, 꽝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아니, 아니, 여긴 없어. 자, 강아지 브러쉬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앉아서
아니 아니, 김밥 조금 여유 있죠?
근데 마, 맞습니다.
네.
많은 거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아닌가?
식사하셨어요?
아직이요. 이제 갖다 줄게요.
식사 먼저 하세요.
네.
네네네.
네, 그냥 지, 지키고 있을게요, 제가. <coughs> 지키고만 있어요. 식사 먼저 하세요. 아니면은 여기 의자 있으니까 갖고 와서.
네.
네, 의자 갖고 와서.
마라탕 한 번 더 하면 안 되나?
마라탕. 돌려서 마라탕 나오면 드릴게요. 안 나오면은 여태까지 받은 거 다 토해내기.
마라, 마라, 마라미니.
<laughs> 마라미니, here we go. Here we go. 마라미니. 마라미니.
마라미니.
마라미니. 오, 꽝!
어, 이럴 수가 있구나.
자, 오늘 똥손 of 똥손 당, <laughs> 등급.
<laughs> 또, 또, 다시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꽝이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자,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마라, 마라.
자, 마라미니 마지막 기회 한 번 더 go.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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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미니. 죄송합니다. 마라미니. 세게 힘차게 돌릴 거예요.
네, 힘차게, 아주 힘차게.
아주 힘차게.
자, 자, 미세한 올해 운을 이걸로 한번 점쳐도 될까요?
마라미니, 마라미니.
마라미니, 마라미니, 아이고, 강아지 브러쉬.
어, 강아지 브러쉬도 괜찮다.
네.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우와.
Almost.
Almost.
네.
어, thank you, thank you.
네, 안녕하세요.
네, 레깅스 당첨되셨습니다.
여기 허슨원 리얼티고요. 저는 허슨원에서 어, 대표 에이전트로 일하는 정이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끼니 입지는 마세요. 네.
오늘 이렇게 뉴저지 부동산 박람회를 두 번째로 개최하게 됐는데요.
자, 킹사우나 원하세요? 킹사우나?
지금 아침부터 지금 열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 중인데 아직까지도 많은 분이 이제 다녀가셨고요.
킹사우나 원하세요? 아무도 대답을 안 해요.
지금 바깥에는 raffle도 진행되고 어, 또 많은 분들이 또 네트워킹도 하시고 음, 또 상담도 많이 하시고 하셨습니다.
킹사우나 두 장 더 가겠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저희 부스에는 이렇게 회사에서 나와 있는 어, 회사 listing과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listing 준비했고요.
요시다 Oh my God, 여기서 네 글 됐어요. 네 글 말하는데요.
네, 그리고 또 여기에는 저희 회사가 어떻게 transaction을 하고 어떻게 손님들에게 어, 서비스를 드리는지 마케팅 tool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요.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 부스에 오시면 저희가 여러분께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팝 컨테이너 하나 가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팝 컨테이너. 자, 요런 거 누가 해 하는데 이거 집에 있으면 은근히 쓸모 있습니다.
하신 그 firm에서 일하시는 변호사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소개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 관심사, 특별히 이제 뭐 trust랑 연결된 또 유산 상속하고 연결돼서 그
정답! 축하드립니다. 자, spin the wheel. 조금 세게 돌려주시면 돼요. 자, 뭐 나오나, 뭐 나오나, 뭐 나오나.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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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자, 한 번 더 돌릴게요. 오, 좋았어요.
자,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뭐? 강아지 브러쉬. 자, 강아지 있어요? Do, do you have a puppy? 자, 이제는 그러면 강아지만 얻으면 돼요. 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땄어? 땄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자, 여러분들 그 몇십억 달러의 부자가 되실 수 있는 비밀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저자 사인이 된 미국 부동산을 알면 투자가 보인다.
다 구경했어?
도서 상품.
다 구경했어?
네, 나만 아니면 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눈빛으로 저를 보시는데 그러면은 그 킹사우나 하나만 더 갈게요.
비비밖에 안 됐어?
다시 한번 킹사우나,
아니야, 그게 안 된 게, 안 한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이 열 시에고 어떤 사람은 지금 오잖아.
킹사우나, 킹사우나.
그러니까 공정성을 있기 위해서 어, total로 해서 어, 그러니까 당첨된 사람은 받는 거고 안 된 사람은 이제 나중에 받지.
찰스 파크 계세요? 네, 소리 한 번만. 찰스 파크, 찰스 파크, 찰스 파크. 칠공공이, 칠공공.
아, 그래요?
아, 일곱 시 좀 넘으면 될 것 같아. 일곱 시쯤 갈 것 같아.
일곱 시요? 아, 예, 제가 예.
어, 일곱 시 조금 넘을 것 같아. 일곱 시 조금.
생각해보세요. 아니, 어차피, 어차피 사람 많이 만나시니까.
소속이 어디예요? 이엑스피예요?
저는 여, 여기 회장님네 회사 허슨 원. 여기는 안 써져 있고요.
어, 허드슨 원. 아, 허드슨 원.
네.
아, 이쪽에.
그러니까 이제 편하게 뭐 한인을 가도 뭐 편하게.
네.